아, 아. 여하, 반갑습니다. 자, 저번 주에 일이 있어서 접속을 거의 못하고, 어, 고작 이틀 했는데, 그래도 구렁주차랑 해서 열세 개를 까볼 수는 있으니까 한번 까바섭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 주에는 일이 있어서 어, 녹화를 못했고, 이번 주는 아마 육 주차인가 지금? 아, 육 주차입니다. 육 주차. 특성 초기화 할 게 많네요. 일단 어, 보호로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얘는 영웅을 갔다 왔는데 먹고 싶은 거는 등! 희귀등 먹어봅시다. 희귀등! 저 희귀등 주세요. 희귀등. 희귀등, 희귀등. 희귀하네. 어, 이게 좀 땡기긴 하거든요. 이게 원래 머리가, 머리는 사면 돼. 알도 그렇게 안 비싸. 머리벌레, 머리벌레 먹을게요. 나쁘지 않았다. 가 높으니까. 머리벌레 먹고. 바로 다음 거 할게요. 법사는 그냥 구렁 한 개 열었거든요. 구렁 한 개 열어서 그 tier V, tier, 챔피언 tier V 영웅으로 나오는 거 말고는 기대할 게 없습니다. 지금 어쩔 수 없어요. 주차를 안 했으니까. <clears throat> 자, 로딩이 오래 걸리네. 또 애돈 충돌나나. 법사 일단 냉법으로 해놓고, 지금 희귀 부위가 아, 다 올영웅이네? 반지 정도. 그냥 반지 정도 먹읍시다. 반지. 반지 영웅 정도 주세요. 반지. 반지! 아이씨. 웬 장신구 육일육이냐. 에이, 이거라도 먹자. 그냥 업그레이드 무료로 되니까 이거라도 먹읍시다. 바로 다음 거 갈게요. 사제. 사제도 구렁 하나 열었는데 맞돌이가 없네 이번 주. 이틀밖에 게임을 못해서. 그리고 이번 주부터 이제 점프 패치에 이십 주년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과연 뭐가 많이 바뀔지. 일단 특성이 아예 갈린 사람들도 있고, 갈리면 뭐 보통 특성이 바뀌면 떡상하죠. 그래서 기대 중입니다.
자, 사제. 사제는 일단 암사로 해서 얘는 이제 하나 열었으니까 손, 바지, 손, 바지 티어 가봅시다. 가자, 손, 바지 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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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머리 티어 같은데 이거? 머리용 전혀 필요 없어요. 돈주표 두 개 먹을게요. 아이고, 맛돌이 없다. 망했다. 이번 주 망했어. 다음 거 갈게요. 악사 갑니다. 악사. 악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악사. 악사도 구렁 하나 열었습니다. 그냥 영웅 티어나 바래야 되는데 망했어요. 망했어. 망했다. 악사. 로딩 오래 걸리네 이거. 복수로 돼 있고. 얘는 영웅 무리군주. 아, 얘 못했지 주차. 에이. 머리나 머리 손 바지 티어. 가자. 머리 손 바지 티어. 머리 손 바지. 머리 손 바지. 머리 손 바지. 머리 손 바지. 웬 전투검이지? 공주표 볼게요. 망했다 망했어. 바로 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일이 있어서 바로 까보도록 할게요. 두루 바로 까보겠습니다. 두루는 영웅 갔다 왔네요. 얘는 희귀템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등이나 목 정도. 음. 희귀 등이나 목으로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안 불러서 안 주는 것 같아. 이름을 불러야 될 것 같아. 음. 이름을 불러보자. 얘는 뭘 먹어야 되냐면 조각난 슬픔의 날개를 외쳐보자. 자, 가자. 조각난 슬픔의 날개, 조각난 슬픔의 날개, 조각난 슬픔의 날개. 땡. 바지 필요 없고, 가슴 필요 없고, 파가 높은 벌레. 안 쓸 것 같은데. 이거라도 써.
반지판이네 이거. 출사하겠습니다. 출사는 영웅 갔다 왔는데 얘는 첩보단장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첩보단장 하나 줄 때 됐잖아. 그지? 응. 첩보단장 하나 줄 때 됐지. 첩보단장 희귀템도 아니잖아. 일반템이잖아. 하나 줘라. 음, 정수. 자, 가자. 첩보단장 갑시다. 첩보단장. 첩보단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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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첩보단장. 와우! 진짜 주네? 어, 고민할 게 없죠. 첩보단장! 야, 씨. 갑자기 기분 좋아진다. 다 망하고 하나. 하나 성공했네. 자, 바로 전사 갑시다. 이게 이제 풀리나? 전사도 이제 영웅 갔다 왔거든요. 아, 열세 캐릭터 영웅 갔다 왔으면 이거 재밌었겠는걸. 아, 좋았어. 하나 먹었어. 첩보단장이 한 이십만 골, 삼십만 골 하니까 그래도 한 삼십만 골 벌었다고 쳐. 자, 전사는 전사 조각난 슬픔의 날개 가자. 가자! 조각난 슬픔의 날개! 조각난 슬픔의 날개! 조각난 슬픔의 날개! 조각난 슬픔의 날개! 슬프네. 이건 그냥 반지 먹자. 반지가 나쁘지 않지 않나? 반지 먹자 그냥. 아니 꾼들대 고리벌레만 겁나 먹네 이번 주. 다음에 죽기. 죽기 갑니다. 죽기는 얘는 조각난 슬픔의 날개 있으니까 수레키 목걸이로 도전해볼까? 응. 수레키 목걸이로 도전해보자. 그래, 수레키 목걸이 가보자. 자, 가자! 수레키 목걸이! 수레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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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방피 붙었다! 미쳤다! 브렉! 어, 예, 그러면 이제 먹을 게 없는 것 같은데? 조각난 슬픔의 날개 있고, 건이 있고, 크래키까지. 이제 혈죽 영웅 안 간다. 졸업이다. 얘부터 이제 또 영웅을 못 가고 구렁을 갔습니다. 아, 영웅 갔어야 되는데. 템 잘 나왔는데. 얘는 구렁이라서 뭐 티어 V나 좀 먹을 수 있으면 먹고. 근데 요새 토큰도 기본가라. 심지어 변환도 있고. 이번 주에 변환 하나 있죠? 소리가 갈라진다. 갈라져. 아, 아, 아우. 머리, 머리, 가슴, 손, 바지. 머리, 가슴, 손, 바지. 가자. 머리, 가슴, 손, 바지 중에 주세요. 머리, 가슴, 손, 바지. 머리, 가슴, 손, 바지. 아이씨, 뭔 장신구야. 심지어 끼고 있... 아니네. 업글용으로 먹어야겠다. 아, 근데 다른 장신구 먹으면 되는데 뭔 업글용으로 이걸 먹어. 아, 그냥 이거 먹자. 마시가 없다. 마시가 없어. 흑마도 구렁 하나 열었습니다. 마시가 없어요. 마시가 없어. 이틀 게임 했더니 까봤어요. 마시가 없어요. 아니 근데 구렁에서 티어 V가 하나도 안 나와. 구렁 주차만 하니까 tier V 안, 안 나오네. 구렁 주차 안 할 때는 저기서 tier V 잔뜩 나오더니. 사람 차별해 보여. 뭐 어차피 tier V 안 나오겠지 뭐. 뭐 아무나 줘. 구렁 주차 했는데 뭐 또 뭐 줄 거 주겠어? 이건 공착 가서 이거 주냐? 손목 가트 영웅 가트? 아, 가... 아이, 무료 업글 그냥 먹자. 공증표 먹을까? 아이, 그냥 이걸 먹자. 몰라, 씨. 뭐 까긴 까는데 뭐 도움이 안 되네. 구렁주차. 앞으로 구렁주차 안 해. 정 안 되면 아, 구렁주차.
얘도 구렁주차라. 아니 뭐 주겠나 뭐? 그냥 열어. 필요한 거 주겠어 안 주겠지. 이상한 거 주겠지. 가슴 뭐 가슴 티어 해봤자 지금 신화 티어인데? 가슴이? 나 가슴 신화 티어인데? 영 꺼져. 공주표 뭐 유일하게 튀어나왔는데 있는 분이네. 아 진짜 게임 진짜 이. 자, 이제 기원사인데 영웅을 주차했습니다. 얘는 뭐 첩보단장 원해볼까요? 영웅 첩보단장? 일단 일반 첩보단장 있긴 한데 그래도 영웅하고 일반하고 쓰는 분이 기분이 다르니까 영웅 첩보단장 해봅시다. 이게 일반 첩보단장이니까 어, 조각난 슬픔의 날개 있구나. 얘. 영웅 첩보단장 가봅시다. 가자! 영웅 첩보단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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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냐 첩보단장. 무기 버려. 신발 버려. 원준표 먹겠습니다. 그냥 망해버렸습니다. 자, 다음 거 할게요. 도적은 구렁주차에서 뭐 별 기대 안 되고. 아이고 이건 왜 틀어졌냐. 하여튼 뭐 이틀 주차에서 그래도 수레키 하나, 첩보단장 하나 먹었으니까 뭐 두 개 빼고 다 망했네요. 열세 캐릭 중에 열한 캐릭 망했네요. 얘도 뭐 먹을 거 있겠어. 하여튼 이제 가봅시다. 아, 특성계통도 초기화 왜 이렇게 많이 됐냐. 큰일 났네. 이거 봐. 웬 심연에 덧치냐. 나 업글용으로 먹자.
뭐야 이거. 아, 업글용으로 먹어놓자. 무료 업글. 공준표 두 개 뭐 도움이 되겠어. 자, 이렇게 해서 십삼 캐릭 까봤어 했는데 이번 주엔 이틀밖에 주차 못해서 별로 재미를 못 봤습니다. 다음 주에 열심히 해가지고 주차 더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머 패치가 열렸으니까 다들 즐거운 시간 보내도록 하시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여빠!